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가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고 찬양할 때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기도할 때 능력을 힘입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창세기 32장 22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2016년에 개봉한 곡성이란 영화에서 10살짜리 그 아역 배우가 그 아버지한테 전라도 사투리로 뭣이 중헌디 뭣이 중헌냐고 뭣이 중한지도 모름서 라고 이렇게 하는 대사가 있어요. 이 대사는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아주 이렇게 유행하기도 했죠. 영화에서 이 경찰인 아버지가 어린 딸에게 뭔가를 추궁하며 물어보는 장면인데, 어린 딸은 어른인 아버지가 정작 중요한 것을 모르고 있다고 대받아치면서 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각각 다를 수 있습니다. 교회 다니며 또 함께 예배드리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각각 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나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나중에 보면 그게 전혀 중요한 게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내 삶에 있어 그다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 어느 순간 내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으로 깨달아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2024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내게 있어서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인지를 빨리 깨닫고 시작한다면 우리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순간순간을 더 의미 있는 시간으로 그런 한 해를 우리가 보낼 수 있게 될 겁니다. 야곱은 쌍둥이 형 에서를 피해서 20년 동안 밧단 아람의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생활하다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다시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형 에서가 두려웠어요. 그래서 이 종들 몇 명을 선발대로 보내서 형의 동태를 살펴보게 했습니다. 그런데 종들을 통해 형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향해서 오고 있다는 보고를 받게 된 거예요. 야곱은 불안과 공포에 휩싸여서 다급해진 마음에 하나님하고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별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수백 마리의 이 가축을 구별해서 형의 마음을 풀 예물로 삼고요. 다시 종들을 통해서 종들을 앞서 이제 그 예물을 먼저 보내게 되죠. 야곱은 평생을 치열하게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은 재산을 모아 거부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형이 400명의 사람들과 함께 야곱과 그 자녀들을 친다면 지금 그 많은 재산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창세기 32장 24절을 보실까요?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야곱은 그 밤에 이 가축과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의 입구인 얍복강을 건너게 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강 건너편에 홀로 남아서요, 어떤 사람과 날이 새도록 씨름을 했는데 본문의 문맥을 통해서 볼 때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 씨름은 에베소서 6장 12절에 의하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라고 말하고 있고, 이 문맥이 끝나는 부분이 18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는 이 말씀으로 우리의 씨름이 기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작 해야 될 씨름은요, 기도라는 거예요. 왜 오늘 본문에 야곱이 이토록 처절하고 간절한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자신은 지난 20년간 정말 치열하게 살아왔는데 지금 눈앞에서 이 모든 게 한순간에 다 사라질 위기인 거예요. 어쩌면 야곱에게 최고의 가치는 자기 자신의 이익과 유익이었지만 하나님 없는 그의 인생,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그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인지를 뼛속 깊이 깨닫게 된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오늘 본문의 야곱의 씨름, 즉 야곱의 처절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개명해 주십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의 조상이 된 거죠. 비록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서 그는 그 이후로도 평생을 절름발이 장애인으로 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의 인생 속에 정말 무엇이 가장 중요한 가치인지를 이 사건을 통해 그는 깨닫게 됩니다. 여기 세부에도 큰 돈을 벌기도 하고 크게 성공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돈과 성공이 진짜라면 행복해야 하지만 크게 부유한 사람들 중에는요, 모든 게 다 시시해지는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아무리 멋진 데를 가도 다 시시해져요. 그리고 삶이 행복하지 않다라고 느끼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공백은 절대 피조물로 돈으로 채울 수 없기 때문에 그 허전함은 계속 그를 괴롭힐 겁니다. 2024년 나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인생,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인생은 진짜 성공한 인생이 아닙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내 인생 가운데 무엇이 정말 중요하고 2024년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인지를 하나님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 하나님 없는 성공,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지 않는 인생은 진짜 성공한 인생이라 할 수 없음을 오늘 야곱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2024년을 보내면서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정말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가치를 날마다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사람의 마음에 있는 공백은 절대 피조물로 돈으로 채울 수 없기 때문에 그 허전함은 계속 그를 괴롭힐 것입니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은 정말 중요한 것인가요?